안녕하세요. 호주상일 프로 폴입니다. 지금 브리즈번 city를 제가 지나가고 있어요. 지나가면서 inspection을 지금 가려고 준비 중인데, 저기 앞에 보이는 저 건물이 이제 The Star, Star City, 그러니까 브리즈번에서 iconic한 빌딩으로 어, 지금 지어지고 있는 육 성급, 칠 성급 호텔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완전 이제 브리즈번 city의 정중앙이고요. 이제 여기를 지나가면서 제가 오늘 갈 곳은 이제 남부의 쇼핑과 그 외에 이제 뭐 대학교, 이제 편의시설 이런 거에 메카에 있는 마운틴 그라벳이라는 곳에 어, 중심가로 가게 되는데요. 오늘 저에게 의뢰를 해주신 분은 어, builder세요. Builder시고 어떤 거를 지금 찾고 계시냐 하면은, 내가 지금 사서 어, 수년간 보유를 하다가 무너뜨리고 다시 짓겠다. 그래서 시세 차익을 많이 남기고 싶다. 이제 이런 목적을 갖고 이제 브리즈번 부동산에 투자를 하시는 분이거든요. 쉬운 얘기 같지만은 이분은 직접 builder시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더 가능하고, 어, 저도 이제 develop도 하고 이제 땅 land banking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부동산으로 돈을 버는 방법들이 너무나 다양하게 있지만은, 어, 지금 이분 같이 자기가 직접 knock, 어, knockdown and rebuild를 하시는 방법으로 돈을 버는 분에 대해서 좀 조언을 여러 가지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부동산에서 돈을 벌려면은 많은 방법들이 있지만은 이렇게 develop을 통해서 벌 때 여러 가지 어, 고려해야 될 상황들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냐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땅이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 시간을 줘야 되거든요. 저희가 가는 곳이 이제 city로부터 한 십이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진 굉장히 inner 씨비디 area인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그 지, 그 동네에 빈 땅을 사서 지금 내가 아주 멋있는 집을 진다? 그러면은 어, 어느 정도 시세 차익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우스가 없는 땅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지금 사야 되는 부동산은 집이 낡든 아니면 엄청 좋든 당장은 하우스가 있는 부동산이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시간을 좀 줘야 돼요. 왜냐면은 땅이 기본적으로 내가 one million에 요번에 산다 그러면은 그 동네의 땅값이 빈 땅이 최소 one million까지는 올라갈 때까지 시간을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시세 차익을 좀 남기기가 어려운데요. 그러면 반대로 내가 지금 바로 그냥 빈 땅을 사는 건 어떻습니까? 여기에 또 문제가 있어요.
현재 사는 빈 땅은 어느 정도 프리미엄이 붙고 당장 집을 지었을 때 시세 차이가 많이 남기기는 어려울 만큼 가격이 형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땅을 샀을 때 론이 잘 안 나와요. 은행에서 론을 빌려줄 때는 기본적으로 땅과 집이 같이 있어서 렌탈 수익이 적더라도 발생하는 그런 부동산에 돈을 빌려주지, 정말 땅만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부동산에는 은행이 빌려주는 게 좀 매우 까다롭고 금액도 적습니다. 그냥 지금 땅을 산다는 거는 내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더라도 여러 가지로 무리수가 있을 수 있고요. 그렇다고 내가 집이 삼십 년이 되든 오십 년이 되든 집만 있는 거를 산다고 했을 때는 현재 브리즈번 마켓에 비교해 봤을 때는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이 있어요. 제가 말하는 프리미엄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요새 이제 이런 금싸라기 땅 같은 경우에는 집이 오래돼도 그냥 내가 고치고 또 이십 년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들어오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실질적으로 이 집의 value가 one million에서 땅값이 팔십만 불이고 집값이 이십만 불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도 one million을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요. 결국은 사람들이 지금 집을 못 사고 금싸라기 땅 가격들이 계속 올라가면서 어느 정도의 포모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집이 오래된 집이라도 있으면은 정말 쓰러질 것, 쓰러질 것 같은 상황이 아니라면은 분명히 내가 계산기로 두들겼을 때 이성적인 가격으로 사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지금 보러 가는 집도 삼십 년 만에 집주인이 처음 파는 집이에요. 또 중요한 게 이 고 이자가 있는 이 상황에 그때까지 삼 년이든 오 년이든 십 년이든 버틸 수 있는 힘이 되려면은 렌트도 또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거든요. 그렇다면은 당장은 내가 렌트가 많이 나오지 않더라도 약간의 아주 조금의 renovation을 통해서 렌트를 어느 정도 올릴 수 있는지, 내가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어느 정도까지 만들 수 있는지 또한도 굉장히 오늘, 어, inspection의 중요한, 어, 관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시티에서 가깝고 이 근처에 이제 그리피스 대학교 캠퍼스가 있고요. 오 분 십 분 거리에 캠퍼스가 있고 또 오 분 거리에 남부에서 가장 큰 웨스트필드 쇼핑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이제 편의시설과 그 다음에 전망대까지 조그만 동산이 있는데 거기 이제 전망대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 굉장히 이점이 많이 갖고 있는 동네고 앞으로 브리즈번의 핵심 금싸라기 땅이 될 지역이고 이미 금싸라기 땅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을 한번 잘 보고 그 다음에 이 집을 오늘 inspection을 가서 잘 본 후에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디벨롭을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이 당장 사서 당장 부셔서 저어버리면은 엄청나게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물론 그런 때도 있고 그런 장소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내가 좋은 땅을 사서 어느 정도 홀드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은 그 집이 가격이 올라서 내가 이 집을 부시고 두 채를 짓든 또는 한 채를 짓든 했을 때 이게 정말 시세 차익이 잘 날 수 있을 만큼 그 동네의 빈 땅들이 내 집을, 내가 집을 산 그 가격보다 훨씬 오를 때까지 좀 기다려주는 그런 어떤 시간은, 숙성 기간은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 왔습니다. 지금 다 왔고 이제 동네에 들어가는 풍경이고요. 여기가 오는 길이 시티에서 고속도로를 타고 와요. 무료 고속도로를 타고 오는데 아마 차가 막힐 때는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 차가 안 막히면 지금 제가 왔듯이 약 한, 한 팔 분 정도, 십 분 컷으로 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집은 지금 사람이 엄청 많이 온 것 같아요. 여기가 꽉꽉 찼네요. 그리고 이, 이 바로 옆에가 이제 운동시설이 있어요. 이제 뭐 필드도 있고 어떤 아, 학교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그냥 아이들이 와가지고 운동할 수 있는 이제 필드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 조금 주차하는데 어려움은 있지만 요 마지막 집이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집은 일단 길의 끝이에요. 길의 끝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뭐 이벤트가 없을 때에는 굉장히 조용하고, 또 이렇게 주말에 이벤트가 있을 때에는 좀 아이들이 뛰어노는 것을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에 있고요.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집입니다. 요 집이고요. 십칠 일 날, 칠월 십칠 일 날 옥션으로 지금 나와 있는 집이어서 비딩을 해야 됩니다. 제가 직접 와서. 이 바로 옆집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원 포인트 식스에 팔렸어요. 뭐 엄청 새 집은 아닌데 원 포인트 식스에 팔렸고요. 이 동네를 보면은 뭐 쓰리 밀리언부터 약 원 포인트 원까지 뭐 집의 상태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어, 다양하게 집 가격들이 어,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집안을 보게 되면은 도로에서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제가 봤을 때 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아래로 내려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집 자체는 삼십 년 동안 뭐 집주인이 사셨으니까 뭐 크게 외관상 뭐 엄청나게 renovation을 하면서 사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왼쪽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 물탱크도 보이고요. 뭐 vegetation이 굉장히 많은 걸 봐서 좀 그런 부분을 어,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지금 이런 지금 눈에 보이는 것들은 다 이제 뽑아버리고 없애버릴 수가 있는데, 어, 그 외의 것들 뭐 네이티브 나무들이 있으면은 이제 gum tree 같은 게 있으면 이제 뽑을 수가 없을 수가 있어서 차후에 어, 디벨롭을 할 때 좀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Hey, how, how are you? 자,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코너에서 좀 보여드릴 건데요.
네, 집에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은 어느 정도 새 것처럼 보이고요. 한 뭐 오 년 미만의 어, 에어컨으로 지금 현재 판단이 되고, 카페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 바로 그 뭐 고-, 교체하지 않아도 쓸, 써도 될 만큼 뭐 카페트 상태는 좋습니다. 뭐 벽 같은 경우도 뭐 굳이 뭐 페인트나 이런 거 할 필요도 없고, 지금 보니까 electric power point도 거의 새 거거든요. 아마 최근에 아마 하지 않았을까, 뭐 공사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거실을 통해서 보면은 옛날 집답게 여기 dining, 이제 밥 먹는 곳이, 아, 밥 먹는 곳이 아니네요. 이게 계단 아래로 가기 전에, 어, 이렇게 조그만 공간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피아노도 있고, 여기 이제 좀 뭔가 study room 같이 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밖에 보게 되면은 아까 말했던 이제 커뮤니티 park가, 그 다음에 저기 볼링장이, 어, 이렇게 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이제 kitchen이 있는데요. Kitchen도 오리지널 컨디션이에요. 오리지널 컨디션이고, 뭐 지금 현재 상-, 사용을 하고 계신 거기 때문에 뭐 renovation을 하거나 뭐 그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hot stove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뭐 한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한 삼 년 안에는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봤을 때는 여기 이제 냉장고하고 이제 팬트리, 조그만 팬트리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아까 보셨듯이 아래층으로 가는 계단과 계단이 왼쪽, 오른쪽으로 같이 나, 나져 있습니다. 이건 좀 이따가 내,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이 아래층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렌트를 더 줄 수 있을지 없을지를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Just a little bit of calm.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은 bedroom이 세 개가 있어요. Bedroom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 전부 다. 아무래도 옛날 집이다 보니까 좀 크게 지은 것 같고요. 여기 bedroom이 하나가 있고 ceiling fan 있고, 예, 할머니가 사시는 것 같아서 여기 이제 wardrobe 있고요. Wardrobe 상태도 괜찮아요. 예, 아무래도 삼십 년 동안 사셨기 때문에 외관 정도는, 어, 신경을 많이 못 쓰셨더라도 내관은 안쪽은 잘 신경을 쓰시면서 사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화장실 toilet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꽤 거의, 거의 같은 사이즈의 굉장히, 어, 큰 방이고요. Single bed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wardrobe가 따로 없어요. 근데 뭐 wardrobe 설치를 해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의 방 사이즈거든요. 뭐 삼 미터 by 뭐 한 삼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방도 방 사이즈는 똑같아요. 굉장히 크고 여기도 wardrobe는 없어요. 하지만은 뭐 wardrobe가 없어도 뭐 설치를 해도 될 만큼 굉장히 큰 사이즈의 방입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이제 bathroom이 있는데 bathroom은 뭐 한 십 년 안짝으로 한번 고치신 것 같네요. 예, 십 년 안짝으로 고치신 것 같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긴 또 뭐지? 여긴 그냥 아, 캐빈, 어, 저기 storage area가 좀 있고, 네, 십 년 안짝으로 아마 고쳐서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화장실이 있고, 이제 아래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위층에는 어차피 뭐 이 정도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어느 정도 삼십 년 주인이 살았으면 뭐 관리도 잘 돼 있을 거고, 어 뭐 엄청 세련되진 않고 오리지널 컨디션이어도 방 세 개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요한 건 아래층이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아래층에 일단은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 여기는 renovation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샤워하고 변기하고 꽤 큰 사이즈의, 어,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는 renovation이 필요하고요. 근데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이게 없으면 돈이 엄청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면은 garage 비슷한 거하고 laundry하고가 있습니다. 네, garage죠. Garage고 laundry가 있어요. 아, laundry가 아니라 이건 그냥 놓은 것 같네요. Laundry가 아마 딴 곳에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또 뭐 또 다른 공간이 있어요. 여, 이런 공간들을 살려서 어, 렌, 레, renovation을 조금 한다 그러면 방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develop, 아, 이 빌더분이 하시고 싶은 대로 어, 내가 이거를 기다리는 동안에 렌트비를 높게 받을 수 있는 어떤 그 건덕지는 충분히 있는, 어, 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아래층이 꽤 큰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들 또한, 어, 뭐 굳이 이렇게 큰 리빙 룸으로 만드느니 여기다가 충분히 방 하나가 더 나올 수 있는 어떤 사이즈인 것 같거든요. 굉장히 큽니다. 한 제가 봤을 때 한 오 미터 by 칠 미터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반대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을 죽이지 말고 아까 그 옆 공간이랑 같이 해가지고 방을 한 두 개 정도 만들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laundry가 있어요. Laundry가 있고 이 laundry도 공간이 굉장히 커요. 여기 냉장고도 놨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아래층을 내가 따로 주고 싶다? 그러면 이 공간을 좀 활용을 해서요. 어, laundry와 간이 키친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laundry, 그러니까 요새는 이제 저기 front loader로 해가지고 식기세척기처럼 만들어가지고 아래층에 놔도 되거든요. 그, 그 선반 아래 이렇게 놔도 되거든요. 식기세척기 마냥. 그렇게 하면 여기도 이제 간이 키친과 laundry가 같이 나올 수 있을 수도 있고요. 뭐 그거는 어, 뭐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위층과 아래층을 뭐 내가 따로 주고 싶다 그러면은 뭐 그렇게 renovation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있다. 근데 위층과 아래층을 합쳐가지고 방 여섯 개짜리로 주고 내가 렌트비를 많이 받고 싶다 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뒤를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뒤가 좀 중요해요. 이게 뽑을 수 있는 나무와 이제 지금 여기 보이는 이런 palm tree들은 다 뽑을 수 있는 거거든요. Vegetation은. 이 나무 또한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큰 무리는 없어 보이는데 여기 보게 되면 여기 gum tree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확인을 해봐야 돼요. Gum tree라고 해서 무조건 못 뽑는 건 아니고요. 이제 여기 arborist를 통해서 council zoning을 확인을 한 다음에 어, 뽑을 수도 있고 못 뽑을 수도 있어요. 요거는 좀 중요한 factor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못 뽑으면 지금 집 딱 뒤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집을 extension 하거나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 뭐 그 옆에 있는 대나무는 다 뽑을 수 있는 거고요.
You can put it long way
제 여기 호주 분들도 많이 오시고 중국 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다들 뭐 어떻게 하자 저렇게 하자 이렇게 의논하시는 것 같습니다. 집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 이게 땅이 육백이 넘기, 넘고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데, 아, 왜 이렇게 이렇게 나무를 할머니 할아버지시여가지고 아마 관리를 못 하신 것 같아요. 네, 요게 좀 가장 이 집에 어, 좀 확인을 해야 될, 해야 될 부분은 딴 게 아니라 저기 있는 gum tree입니다. 예, 그것만 확인이 되면 이 집은 투자를 해도 뭐 무망할 정도로 어, 어떤 모든 걸 갖고 있고요. 여기 밖에 있는 발코니 이거는 천장 같은 게 다 썩었잖아요. 예, 요런 것들. 아마 이 정도 vegetation이 있으면, 아, 여기도 gum tree가 있네. 요거 두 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거가 확인이 안 되면 어, 좀 어려워요 이게. 예, 그래서 집에 있는 나무들은 크게 자라기 전에 다 뽑아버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정도 집이면은 아마 termite damage가 뭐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겠지만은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정도로 vegetation이 많은 집들은 보통 termite이 먹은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올라왔다. 네, 한번 올라가는, 예, 저거는 제가 한번 gum tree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모르신다고 말할 가능성이 가장 많지만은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집을 봤고요. 한번 여러 가지 확인을 해보고 괜찮은 상황에 있다면 어, 옥션에 한번 와서 bidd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